지금 김동휘 프로님이 어, 치마 색깔 때문에 자꾸 벙커에 들어가서 지금
아, 그런 이유가.
아, 아, 우라일체.
네, 제가 아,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.
음.
네, 저는 그래서 어, 베이지색을 절대 안 입어요.
아.
예, 네, 저는 네,
아, 그런 게 있군요. 오.
혹시나 모래랑 가까워질까봐.
네, 제가 이 옷 입고 쳤다가 해저드에 일곱 번 들어갔거든요. 네. 자, 지금 벙커에 물이 찼는데도 어, 멋지게 도전하는 김동휘 프로.
아, 멋있다.
네, 와.
오!
잘했습니다. 역시 와, 들어갈 뻔.
어, 나이스. 와. 나이스.
와!
어프로치보다 잘해. <laughs>
야, 벙커 세이브 백 퍼센트.
백 퍼센트, 백 퍼센트.
어프로치는 못하고.
야, 야, 대박.
Nice.
자, 먼저 홀아웃을 준비하는 김동휘 프로.
Nice.
나이스.
Nice, nice 파.
자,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벙커 세이브를 백 퍼센트. 아, 오늘 벙커색 치마를 입었는데도 너무 잘 치고 계십니다.